자, 이항분포 비 백육십이 삼분의 일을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관해서 x가 오십일 이하의 확률을 표준 정규 분포표 이용해서 구하라. 자, 개개의 확률값을 구하는 건 문제가 있으므로 얘를 정규 분포로 바꾸는데 백육십이 곱하기 삼분의 일은 오십사, 오십사의 삼분의 이는 삼십육이라서 육의 제곱 이렇게 바꿔주고요. 자, 그럼 양변을 오십사를 빼고 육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을 육으로 나눈 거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는 같거나 작은 쪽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가 영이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오보다 같거나 작은 쪽은 영 점 오보다 이제 큰 쪽이 되는 거니까 영 점 오에서 요 값 영 점 일구일오를 빼주면 되겠네요. 그죠? 사구구십에서 오팔공삼 영 점 삼공팔오가 답이었겠네요. 답은 삼 번. 자, 이십칠 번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 비 사삼이 피를 따른다고 하네요. 자, x의 평균이 백팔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 사백삼십이 피가 지금 백팔이었다는 소리고, 자, 사백삼십이는 백팔 곱하기 사니까 자, p는 지금 사분의 일이었을 것이야. 여기 사분의 일. 피엑스가 a보다 같거나 큰 게 점 구칠칠이를 만족시켜주는 자연수의 최대값을 오른쪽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한 것을 이렇게 묻고 있는데, 자, 일단은 정규 분포로 바꿔야 되겠죠. 아까 평균은 백팔이라고 했고 사분의 일의 여사건 사분의 삼을 백팔에서 곱하면 백팔을 사로 나누면 이십칠인데 거기 삼 곱하면 팔십일인 거니까 구의 제곱 이렇게 나왔겠죠. 자, 그러면 좌변을 표준 정규화 시켜주면 a에다가 백팔을 빼고 이제 구로 나누었을 건데 얘가 같거나 크대요. 영 점 구칠칠이. 자, 그럼 얘는 표준 정규 분포 곡선상에서 해석을 해보자는 거지. 자, 일단 z가 큰 쪽인 거니까 뭔가 이렇게 가는 느낌일 거고, 점 구칠칠이면은 일단 절반 영 점 오를 가진 상태에서 표를 봤을 때 센스 있게 점 사칠칠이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이, 딱 요 경계값이 영 점 구칠칠이가 되겠죠. 그것보다 크려면 요 옆쪽으로 가서 이제 같거나 큰 쪽으로 가야 하는 거니까 구분의 a 빼기 백팔 자체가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작아야 하고요. A 빼기 백팔은 마이너스 십팔보다 같거나 작고 넘기면 백팔을 백팔 빼기 십팔보다는 같거나 작은데 이 결과값이 구십인 거니까 백팔 빼기 십팔이 최대값은 구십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해서 답은 일 번이 되겠죠. 자, 이십팔 번 주머니에 흰 공 두 개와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는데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내서 세 개를 확인하고 꺼낸 공을 다시 주머니에 넣는 시행을 백오십 번. 자, 백오십 번 시행을 하고 다시 주머니에 넣는다. 얘는 지금 복원 추출이야.
자, 근데 같은 색의 공이 오십사 번 이상 육십육 번 이하. 자, 그럼 같은 색의 공이 나오려면 일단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는데 흰 공 두 개 중에 두 개를 뽑거나 배반 사건인 검은 공 두 개를 뽑는 건데 셋 중에 두 개를 뽑는 것. 자, 오 씨는 십이고 이 씨는 일, 삼 씨는 삼, 즉 십분의 사니까 오분의 얼마다? 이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러면 얘는 횟수 개념으로 갔을 때는 백오십 번 했을 때 이벤트가 일어날 확률이 오분의 이니까 이항 분포인 건데, 자, 특정한 확률값은 정규 분포로 바꿔서 푸는 거니까 백오십 곱하기 오분의 이는 어, 육십이고요. 육십에 오분의 삼을 곱하면 삼십육인 거니까 육의 제곱 이렇게 나타났겠죠. 자, 그렇게 하고 나서 피엑스가 오십사 이상 육십육 이하라 했으니 육십을 빼고 이제 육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제트 일 이렇게 쓸 수 있을 거니까 우린 점 삼사일삼을 두 배 하면 영 점 육팔이육 이렇게 쓸 수 있었을 거니까 답은 이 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